오늘 예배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동행하심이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수요 영성기도의 히브리서를 상고하고 있습니다. 이 히브리서가 쓰여지던 당시 기독교가 큰 위협 속에 있었습니다. 두 가지였습니다. 그 당시에 정통은 유대교이고 기독교는 유대교에서 나온 아류이다, 이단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로 개종한 유대인들이 있었는데 같은 유대인들이, 유대교에 다니는 유대인들이 그들을 핍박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에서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는 이들, 또 돌아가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위협은 로마의 네로 황제가 기독교에 대한 핍박을 시작을 했습니다. 대대적으로 기독교에 대한 핍박이 이루어졌고요. 박해가 이루어졌고 기독교인이라면은 목숨의 위협을 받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흔들리는 신앙, 흔들리는 의지. 히브리서는 이런 성도들에게, 이런 상황에 있는 성도들에게 로마와 동족 유대인에 의한 그런 박해라는 이중고에 시달리고 있는 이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알려주고 또 바른 믿음과 그 믿음을 붙잡고 승리할 것을 권면하는 편지 그리고 설교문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 3장을 함께 나누는데 1절만 보더라도 이게 참 의미가 깊더라고요. 우리 1절을 보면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라고 되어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은 것, 먹고 싶은 것, 만나고 싶은 사람, 가고 싶은 곳 다 만나고 하고 먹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부름을 받았다는 것은 무엇이냐? 부름이 있고 거기에 응답하는 순간 소속이 바뀌게 됩니다. 그렇게 소속이 바뀌게 되면은 이제는 바뀐 곳에, 소속이 바뀐 곳에 원칙과 질서로 살아가야 되는 그런 존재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회사에 취업을 하려고 이력서를 냈습니다. 그 회사에서 부름이 있는 거예요. 부름이 있다는 것은 당신은 합격했으니 언제부터 출근을 하십시오 라고 부름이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 사람이 회사에 합격해서 이젠 들어가고 난 다음에는 소속이 이제는 회사로 바뀌었으니까 그 회사의 원칙 또 그 회사의 질서로 살아가야 됩니다.
정해진 시간에 출퇴근을 해야 되고요. 일하는 방법도 자기 나름이 아니라 그 회사에 정해진 방법대로 해야 됩니다. 이것이 부름받은 자의 삶입니다. 그러니 우리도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고 또 내가 그 부름에 응답한 사람이라면은 이제는 내 마음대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원칙과 하나님 나라의 질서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하나님 나라의 원칙과 하나님 나라의 질서, 이것이 무엇이냐? 이것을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성경에 말하는 것은 예수님을 봐라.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더 나아가서 하나님 나라의 원칙과 질서를 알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는요, 예수님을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성도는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 24시간 밥도 안 먹고 잠도 안 자고 예수님을 계속해서 생각하면 몰두해야 되느냐, 그 말이 아니라 직역하자면은 이 말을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 이 말씀을 직역하자면은 예수님께 관심을 가져라, 또는 예수님을 보고 깨달아라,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좀 의역하자면은 늘 매 순간 예수님을 중심에 두고 살아가십시오 라는 겁니다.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되는, 늘 우리 중심에 두고 살아가야 되는 예수님, 이 예수님을 오늘 3장 1절 말씀에서는 두 가지로 표현합니다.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님. 하나는 사도요, 또 하나는 대제사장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사도이신 예수님, 그리고 대제사장이신 예수님, 이 예수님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될, 늘 중심에 붙잡아야 될 예수님은 사도이신 예수님입니다. 자, 사도란 무엇인가? 사도라는 것은 보내다, 그 다음에 무리, 이 두 한자가 붙어서 형성된 단어입니다. 그래서 보냄받은 자, 또 파견받은 사람, 이런 뜻입니다. 근데 이 사도는요, 복수형이에요. 무리 도자를 씁니다. 이것이 단수형으로 가면은 사자가 됩니다. 사자, 보냄받은 사람, 이런 뜻입니다. 이것이 나라로 치면은 외국에 나가서 한 나라를 대표하는 대사가 됩니다. 대사. 이 대사가 지닌 특징은 무엇인고 하니, 대사는 파견한 나라를 대표하죠. 그리고 그 대사가 하는 말은 파견한 나라의 말을 대변하는 것이고, 그 말이 그래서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대사가 하는 언행을 통해서 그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알 수 있고 국격이 또 좌우가 되죠.
예수님께서 사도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은 예수님이 이 땅에 파견된 분이라는 거예요. 보냄 받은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 하나님을 대변하고 대표하는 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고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골로새서 1장 15절에 보면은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라는 겁니다. 그는 여기서는 예수님이죠. 예수님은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죠. 그다음에 말씀대로 살아가다 보면 체험도 우리가 할 수 있죠. 하지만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성품, 그리고 예수님의 사역, 성품과 사역을 통해서 아, 하나님이 이런 분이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성품을 통해서 아, 하나님의 성품은 이렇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또 예수님의 성품과 사역을 통해서 아, 하나님은 이런 때 이렇게 느끼시는구나. 아, 하나님은 이렇게 생각하시는구나. 하나님은 이런 상황에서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역사하시는 분이구나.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일예로 예수님께서는 12명의 제자들과 3년 동안 함께 먹고 자고 사역하시고 함께 생활을 했습니다. 굉장히 밀착된 생활을 하셨죠. 그런데 그 가운데서도 한 번도 12명의 제자를 비교한 적이 없으십니다. 누구는 어떻고 누구는 어떻고 절대 그러지 않으셨습니다. 제자들 한 명 한 명을 개성을 존중하시고 인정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런 모습을 보셨을 때, 아, 하나님은 나와 다른 사람을 비교해서 평가하시는 분이 아니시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성품이 예수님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또 저도 이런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서 애들 키우면서 야, 넌 형이 저 정도인데 넌 동생보다 못하냐? 뭐 그런 식으로 비교를 하지 않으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모든 초점을 맞추면 굉장히 간단해집니다. 우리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 어떻게 알겠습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성품이 어떤지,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어떻게 반응하시는지 예수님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 그 원리와 질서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원리와 질서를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그걸 알 수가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요, 인생을 살면서 궁금증을 가지죠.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나? 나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는가? 그런 궁금증이 모두에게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성경이 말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예수님을 제시합니다. 예수님처럼 된다. 예수님처럼 하면 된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원리와 질서로 살아가는 완전한 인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보고 따르고 닮으라. 성경이 제시합니다. 우리가 사람을 모델로 삼을 것 같으면은 언젠가는 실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려서는 부모님이 완벽한 분 같죠. 그래서 어려서는 부모님을 특별히 아버지를 슈퍼맨처럼 생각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것이 10대가 되고 사춘기가 되고 하면은 완벽해 보였던 부모님의 생각지 못했던 약점들이 하나둘씩 보이기 시작하죠. 그러면 거기에 실망도 하고 반항도 하는 그런 경험 다들 있으실 겁니다. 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어떤 모델을 어떤 분처럼 내가 신앙생활을 해야 될까라고 했을 때 그런 모델을 목회자에게 두었을 때, 그런데 어느 순간 목회자에 대한 연약한 모습들도 보이고 인간적인 모습들이 노출이 될 때 실망하기 쉽습니다. 사람을 모델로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경은 완전한 하나님 나라의 원칙과 질서로 살아가시는 완전한 인간이신 예수님을 봐라. 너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궁금하면은 예수님을 봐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히브리서에서도 신앙이 흔들리는 그런 사람들, 지금 신앙이 흔들리고 박해가 시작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무엇을 붙잡고 살아야 되는가, 여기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고 늘 마음의 중심에 두고 살아가라. 그것을 통해서 승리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님을 늘 깊이 생각하시고 마음의 중심에 두시고, 그럼으로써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원칙과 질서를 배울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하게 바랍니다.
두 번째, 예수님을 보여주는데 깊이 생각해야 될 예수님이 누구냐면은 첫 번째는 사도이신 예수님, 두 번째는 대제사장, 제사장이신 예수님이십니다. 여러분, 제사장 얘기는 참 많이 들으셨죠? 제사장은 무엇인가? 하나님이 계시고 사람이 있는데 이 사이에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서 중재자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제사장입니다. 그래서 제사를 지냄으로써, 제사장은 제사를 지냄으로써 죄를 대속하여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화목케 하는 그런 역할이죠. 예수님이 이 역할을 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가 죄로 인해서 단절이 되었습니다. 그 관계가 파괴가 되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어떤 사람에게 큰 돈을 빌렸습니다. 큰 금액을 빌려갖고 내가 몇 날 며칠까지 갚겠다라고 약속을 했는데 여력이 안 돼서 갚지를 못했습니다. 갚을 수 있는 환경도 안 되고 능력도 안 됩니다. 그래서 약속한 날에 돈을 갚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될까요? 그 다음부터 돈을 빌려준 사람을 보면은 어디 가서 그 사람 만날까? 만나면 어떻게 될까? 두렵죠. 그래서 자꾸만 그 사람이 있는 곳을 피하게 되고요. 슬슬슬 피해서 돌아다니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자기가 지은 죄가 있기에, 약속을 어겼잖아요. 지은 죄가 있기에 화목이 깨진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인간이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어 놓으니까 그 다음부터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화목이 끊어지게, 깨지게, 단절되게 된 겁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그 빚이 있는데, 뭐 어떤 사람이라고 하기보다는 우리 가족, 뭐 아버지가 또 어머니가 좀 그런 분이 나를 대신해서 그 빚을 딱 갚아줍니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 그 사람이 보는 것, 돈 빌려준 사람 보는 것이 불편할 필요가 없습니다. 괜히 그 사람을 피해서 다닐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다시 그 사람과 편하게 대하니까 화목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 바로 이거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중재하셔서 화목케 하신 겁니다. 이 성경에서 보면은 특별히 사도 바울이 죄를 표현하는데 죄를 빚 있죠, 빚. 빚에 비유하는 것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누구한테 이 빚, 채무라 그러죠. 이 빚을 지면은 빚은 반드시 갚아야 됩니다. 빚을 지고서 빚을 갚지 못하면은 교도소에 들어가서 일정 기간을 구속된 생활을 해서라도 갚아야 되는 것이 빚입니다. 빚은 꼭 갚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갖고 하신 일이 무엇이냐면은 우리가 갚아야 될 빚, 다시 말해서 우리가 갚아야 될 죄값, 이것을 예수님이 대신 갚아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피값으로.
그것이 골로새서 2장 14절에서 이렇게 표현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불리한 조문들이 들어있는 빚문서를 지워버리시고 그것을 십자가에 못 박으셔서 우리 가운데서 제거해버리셨습니다 라는 새번역 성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은 우리가 지금 빚문서가 있는데 그 빚문서 빚을 갚아갖고 뭐 두 줄로 찍찍 그렇게 그은 것이 아니라 빚문서를 아예 빚을 갖고서 뺏어와갖고 불태워서 없애버렸다는 겁니다. 그냥 빚만 갚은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써 빚문서를 십자가에 달아서 끝냈다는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대속, 이것은 완전하다라고 성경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은 어떤 분들은 신앙생활을 하시면서 아직도 내가 지은 죄가 많아서 내가 죄값을 받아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신 분들이 있으십니다. 어떤 한 분이 몸이 참 안 좋으셨는데 치유를 위해서 기도를 해야 되는데 기도를 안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왜 안 하시나 물어봤더니 그분이 하신 얘기가 뭐냐면은 내가 지은 죄가 많기 때문에 이 정도의 죄값은 내가 치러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은 죄가 있기 때문에 그 죄값을 제가 치러야 됩니다. 언뜻 듣기는 참 멋있어 보여요. 그런데 그분은 지금 예수님의 속죄의 완전성을 몰라서 그러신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죄를 지은 다음에 죄를 용서받았지만 죄의 결과는 남아서 그것이 우리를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어떤 사람이 아주 방탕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 생활을 해서 몹쓸 병에 걸렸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 몹쓸 병에서 회복돼서 그 병이 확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옛날 죄 가운데 살던 그 결과가 남아서 어쩌면은 그 병으로 인해서 고생할지도 모르고 어쩌면은 남보다 더 그 결과로 인해서 세상을 일찍 떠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것이 죄값을 치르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죄는 용서받았지만 그 결과는 남아서 우리를 힘들게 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젊었을 때 방탕한 생활로 인해서 사생아를 낳았다. 그 사람이 예수 믿고 모든 죄를 용서받았다고 해서 그 사생아가 다시 쏙 들어가거나 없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죄의 결과는 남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죄로 인해서 오는 고난 중에 이거는 당연히 내가 죄값을 치러야 되는 것이다, 그러지 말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속죄의 대속의 완전성을 알기 때문에, 믿기 때문에 그곳에서 승리하시기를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 도움을 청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내가 당연하게 치러야 될 대가다 라고 하지 마시고, 오히려 그런 고난이 있으면은, 결과가 있으면은 그것을 사용하셔서 오히려 더 큰 역사, 선한 역사를 이루시는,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우리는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기독교 역사 속에 보면요, 그렇게 젊었을 때 방탕한 생활로 인해서 태어났던 사생아들이 오히려 기독교 역사에 크나큰 선한 어떤 일을 했던 것들, 교회의 위대한 지도자가 되었던 것들, 그런 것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아무리 죄가 크고 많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는, 대속은 완전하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께 정말 돌아와서 회개하는 그 순간부터 모든 것을 깨끗이 씻어주시고 그 죄를 기억지 않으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아셔서 내게 죄의 결과가 남는다 할지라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통해서 그 죄의 결과를 좀 극복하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기 위해서 주님께 나와서 무릎 꿇을 수 있는, 소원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간절하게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사도 되신 예수님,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 우리가 보고 따라가야 될 주님이시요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구세주이신 주님이시요 구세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고 늘 마음의 중심에 고정해서 붙잡아둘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